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실티비입니다. 아, 여기는 지금 그냥 유림동에 있는 예, 타운하우스 같은 데에서 와봤는데요. 어, 많이 깨끗합니다. 예, 이렇게 어, 뭐 전원마을식으로 되어 있네요. 상당히 입지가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는 지금 아, 기숙학원으로 아, 기숙학원의 입구, 입구 쪽에 있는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단독주택 타운하우스 예, 써있네요. 역시 서울의 사람이 이렇게 개발하고 있네요. 부동산 개발업자가. 아, 역시 서울 사람들이 주로 이렇게 용인에 많이 와갖고 예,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예, 부동산 개발을 그렇게 해서 분양해서 하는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. 요즘에 보니까. 아직도 용인은 아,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개발할 곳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지금 많이 예, 군데군데 이렇게 아파트는 아니고 예, 학원 같은 게 좀 이렇게 개발하고 있네요. 어, 생각보다 이게 길이 이쁜 게 또 많이 있습니다. 좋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네, 주말 잘 보내십시오.